달려오시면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오직 말씀, 오직 성경 말씀으로 보고 가슴으로 체험하고 느끼게 하여 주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두셋이 모인 곳에 다 너희 중에 함께 하신다. 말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성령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아낌없이 말씀 중심으로 순간순간 승리케 하여 주실 것을 믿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를 온전히 맡기며 인류를 구원하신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만 오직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성경에 수없이 삼만 천팔백 절 축복의 말씀, 힘 있는 말씀, 비전과 소망을 가지고 다룬 말씀, 삼만 이천오백 가지 축복의 말씀. 다 세상을 바라보면 혼탁하고 어지럽고 힘들고 모든 관계 속에서 참으로 쉽지 않는 인생들이죠. 이 땅에 참 말씀하신 전쟁과도 같다고 그 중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오직 믿고 누구든지 주님을 따르는 자는 하늘의 권세, 땅에서도 권세를 누리고 주라고 약속 분명하게 확실하게 주시고 다 구원받은 자녀라면 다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 오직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여 주시고 까딱딱 넘을 듯 넘을 듯 하면서도 일어나서 주님 맡깁니다. 나 힘이 없습니다. 힘이 없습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인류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주여.
가장 힘있게 예수님을 고피했던 사도 요한처럼 우리 모두가 구원받는 자녀라면 몸 바쳐 생명 바쳐 혼을 다하여 주의 길을 가시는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아멘.
이 땅에 살아오는 동안에 사나 죽으나 주의 빚진 자가 너희는 세상에 빛이라고 했어요. 빛의 자녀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무슨 일입니까? 어떻게 하면 하루 순간순간 시간 시간 하나님의 시간 주신 것을 자유로운 사랑하지 않아 원칙을 어떤 기도하면서 하루를 끼어듭니다.
이번에 나를
한전에 나를 머리에서 발끝까지 지켜
아멘. 아멘.
주님의 종된 심부름꾼으로 들어갔다
주여,
끝까지
아멘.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의 가르쳐줘 예수님의 말씀처럼 약한 자, 얼마나 자 하나님의 주신 마음을 믿습니다.
주여,
길을 가다가도 장애인 이거 이상하게 그, 거기 마음이 가고 우리 뭐 이상하게 술 뭐 아주 진짜 영양가도 없어 막. 근데 거기에 올인하게 되는 거야.
주여,
그것이 사람 마 세상 사람들은 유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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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익이 되나 유익 아 유익이 하나님의 말씀이 먹고 잠자고 입는 거 다 맡겨라. 참새 한 마리도 다 먹여주고 입혀주시는데 세상에 뭐 하나님 쌀 안 주면 나 순교하겠습니다.
아멘.
그냥 이런 마음이
주여, 아멘.
아멘.
지금까지 부어주시는 내가 감사해.
아멘.
주님 우리 교회를 약한 자 정말 보잘것없는 근데 세상 사람들 아직도 아유 뭐 그랬다
주여,
nothing 갖다 없어요. 한 영혼을 처벌하도 많은 사람들이 방 병든 자 뇌경색 치매 딸 아내도 병 우울증 환자예요. 그 영혼 고치다 여러 여러 사람 여러 여러 여러, 여러 사람 다친다. 우리 교회 오지 마세요.
주여,
여러 영혼 한 영혼을 바라. 지금까지 그 마음을 주신 주님 주신 마음을 믿습니다. 시간까지 사실 늘 용기가 없었어요. 정말 내가 말씀드리지만 주보를 누구를 줘? 말도 잘 못하고 말도 잘 못하고 수화도 잘 못하는 것 같고 그리고 그러나 두세 시간에 너희들이 보고 지금까지 예수님의 마음, 긍휼 마음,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아무 세상 거 욕심이 없더라. 또 이미 다 맛보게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용기가 생겨요. 우리 교회 최배래님 두 부부가 오시고 장경남 회장님이 오시고 또 우리 권사님 그냥 오늘 전대에서 많이 오실 분 지금 차편이 없어서 택시도 안 잡히고 뭐 뭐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는 용기 있게 제가 주고도 주고 주님께 맡겨야 되겠다. 지금까지 왜 가까운 교회 가라. 늘 베풀고 하면 나눔의 삶은 늘 우린 생활화되어 있고 체질화가 돼 있잖아. 우리 교회 오라. 아이고, 궁금해하고 우리 지금 바깥에서 음식 만드는 그 조대영, 아니 저기 조대영 시켜도 자꾸 궁금해하시고 우리 자꾸 다른 사람한테 아 이거 그냥 줘야 되겠다. 주불 주니까 바로 찾아오셨잖아. 아 그때부터는 용기가 생겨서 이제 주보도 주고 아 이제 하나님 이제 운전자도 보내주실 것을 이제 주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 오늘도 그 박 권사님 안타까워하고 바깥에 가서 삼십 분 기다리고 그냥 삼십 분 동안 그냥 택시 기다리고 차 보내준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그러나 결국 오지 못해서 오늘 내가 나중에는 꼭 어쨌든 그런 거 다 주님 보시고 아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감사 예배 드릴 수 있는 내가 최현탁 사장님 너무 감사해. 십오 주년 다른 교회는 다 일 주, 일 주년, 일 주년, 이 주년, 삼 주년, 한 일 년에 한 번씩 예배 드리잖아요. 나는 평소에 이거 예배 드리고 주일 예배 드리고 준비하고 이것도 쉽지 않더라고 지금까지. 그러나 지금까지 볼 수 있고 감사해요. 끝까지 여러분 하나님 말씀 잡고 수리하며 약한 자를 보면서 주님이 늘 함께. 왜 좀 바보 같은 생각이 우리 그 아파트에 막 떨어져 죽잖아요. 오십삼 평 그 잠실 아파트에 제가 거기서 오랫동안 살았는데 지금 막 아파트마다 떨어져 죽어. 그만 다 알아 우리 가족들은. 막, 막 떨어져 죽고 나이가 오십삼 세 떨어져 죽고 막 떨어져 죽으면 이상하게 내 탓인 것 같아. 아우 내가 지금 막 내가 막 그냥 좀 막 이렇게 좀 그런 마음이 이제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살률 일, 일위라고 돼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어떻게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병들을 통해서 한 마음이 되어서 뭐 약으로 따지면 요즘 엄청씩 떨어져 엄청씩 떨어집니다. 다 거기가 어떻게 할 수만 있다면 그들을 예수 믿게 하고 예수 믿으면 일단 다 파. 저는 그렇더라고요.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신 거 예수 말씀.
예수, 그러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일곱 번씩 용서하는 마음, 긍휼의 마음도 간절 다 이런 가르치고 말씀 보기 말씀 보면 막 흥분이 되잖아요. 응? 같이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늘 한 분 한 분 또 그냥 우연히 만난 분들, 우리 여기 이제 자주 채배 분도 만나고 그냥 초청해서 상의하면서 감사했어요. 같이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모든 크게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생명.